쓰면 어떻게 되지? 안 써지.
안 될 듯?
씨발.
써지겠는데? 이거 써질 이거 써질 것 같은데? 너 뭐냐?
아, 준비돼, 준비되어 있.
너! 너 거기서 조금만 다가오면 나 진짜 쓴다! 나 진짜 쓴다 했다! 나 쓴다 했다!
숨 막히는 남자가
쓴다 했다! 오지마! 오지마! 거기 딱 멈춰! 멈춰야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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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토끼기의 살인마! 엥?
안 돼?
왜?
왜?
네.
뭐가? 왜, 왜, 왜?
아!
아.
아.
저기요? 몇, 몇 개를 굴리는 거야, 이 사람?
내가 길막하고 있어. 얘 못 도망가.
막아, 막아.
야, 막아, 막아, 길 막아. 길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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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죽여, 죽여, 저 사람.
도망간다. 여기 있어요, 이놈.
아, 도대체 몇 개를 날려먹는 거야?
아니, 들어봐, 들어봐.
이 사람이 제일 도박자 아니야?
아니야, 들어봐, 들어봐. 나한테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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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laughs> 정,
멈춰,
말해,
들긴 했는데
멈춰.
말해, 말해, 말해.
표지판을?
내가, 내가 나사 칠백칠십 만들었잖아.
나도 이천, 나도 그래 이천 원 벌었다지만.
아이씨, 그런다고 되는 거냐고!
사람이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야, 이걸로 도박하자. 이걸로 도박하자. 이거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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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야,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도박하자.
도망, 도망, 도망!
야, 누가 할래, 누가, 누가, 누가 할래?
도박, 도박, 도박.
이거, 가자!
가자!
가면 썼네? 가면 쓰고 죽었네.
홀리세, 홀리세, 홀리세!
홀리신 얼마야?
오십 원.
가격이 안 떠.
오십 원이 오십 원.
쥐면 떠요, 쥐면. 제 손에 들면 떠요.
열 개.
백오십 원, 백오십 원, 백오십 원!
와, 시체가 백오십 원.
바다.
아니, 가면 빛나는 거 개웃기네.
아, 저기.
아. <laughs> 돌아가면서 안고 있네. 아.
제 아이사.
야, 왜 삼칠 원 됐냐?
아, 오늘따라 날이 아닌가 보네.
백오십 원 맞춰놨더니.
응?
가면 부르르 떨리는 거.
가면 진짜 개웃기네.
아, 보여드립니다.
야.
아!
개.
천칠백사십 원.
<laughs>
우와! 야, 야, 이거 봐!
야, 야, 이거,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이건 넣어놔.
야, 이거 봐! 야, 이거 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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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이건 넣어놔.
왜? 왜?
천백사십.
천배?
어?
천칠백사십.
야, 야, 장판님이나 올려봐, 가격. <laughs> 이거나 올려봐. 이거, 이거 팔아야 된단 말이야, 어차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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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번, 한 번, 한 번. 어, 칠십이, 칠십이, 칠십이.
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다음 누구야?
오.
요.
아.
원상복구시킴, 원상복구시킴.
다음 누구야?
야, 십팔 원 뭐야, 이거?
욕하는 듯? 어, 좋다, 좋다.
홀리 쉣! 아니. 아. 쉣!
어, 좋아, 좋아.
어, 삼십육 원, 삼십육 원.
아. 다음.
<laughs> 이게 진짜 너스룰렛 아닌가?
삼십육, 삼십육.
오, 좋아, 좋아.
야, 가면 부들부들부들부들.
올라가자. 칠십, 칠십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한 번 더요? 한 번만 더요. 오, 백사십사, 백사십사.
오, 얼마야, 얼마.
백사십사 원, 백사십사 원.
대박이다.
짱파 몸값 올라간 소리 난다.
빵원.
빵, 빵원이요?
야, 얘 죽이고 하자, 얘. <laughs> 동백이 죽이고 하자.
이럴 수가.
동백이 죽이고 동백이 시체로 하자. <laughs>
<laughs>
잘 가요. 아이고, 사후경쟁 아이가. <laughs>
<laughs>
이제 갈까?
야, 백사십, 백사십사 원이야.
아니, 뭐야, 백사십사 원까지 올려놨는데 왜 영 원 줬어?
아,
칠백오십이 원? 돈 좀 더 팔아야 될 것 같은데.
미친, 우리 도합 삼천이백십.
와. 언니, 이거 오백, 오백 원짜리.
제가 그림이 좀 있죠.
오백 원짜리 돋보기.
더 올려.
더 올리라고?
야, 잠만, 그림 어디 갔어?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여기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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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있는 거.
그림 여기.
그림 여기 있다. 소중히.
여기 피 잔뜩 묻을 것 같은 <laughs> 곳에.
<laughs> 모나리자를.
그러니까.
됐다, 됐다.
와, 이천사백삼십오. 와.
아,
신기하다.
이게 되네. 어, 오리를 진짜 오리로 만들어볼 사람.
캬.
안 돼.
<laughs>
안 돼.
오리는 영원 돼도 여기 장식될 수 있어. 간다.
기?
가자!
가자!
안 돼, 밀러가.
오리를 진짜 오리로 만들어.
안 돼. 우리 밀러.
아.
안 돼! 얼만데?
육십 원.
나와, 나와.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지켜.
<laughs>
점점
지키는 거
이제 빵원
가깝되는데요?
맞죠?
된다, 이제.
아, 구십. 아.
오!
오.
우리 애기 지켜. 백팔십.
오.
오!
아,
아.
그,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기.
오! 그만해야 될 것 같으면서
그, 그, 그,
원가,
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원가 이상은 뽑아야지.
더 안 돌리는 거야? 아, 진짜 오리가 돼버렸다.
아!
어떡하지?
괜찮아! 진짜 괜찮아.
진짜 오리가 됐다.
어떡해. 진짜 우리가 됐어. 우리가 돼.
가자, 이제.
어항에 담아주자.
아, 우리 살 거 사야 돼. 생각해볼까.
어.
사야 돼, 사야 돼.
아, 우리 값어치 왜 이래?
손전등 사야 돼.
<clears throat> 못 지켰어?
어, 털대사 세일한다.
<laughs> 못 지켰어.
어, 됐다. 귀여워.
어, 오리가 들어갔다.
넣었어.
다행이네요.
뭐가 무서워? 뭐가? 뭐 이상한 곳 가지 마. 돈 들고 빨리 올라와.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여기 있던 거야. 아, 근데 빵원이네. 필요 없다, 버려.
빨리
우왕, 배송이다. 빠빠빠빠빠빰, 빠빰, 빠빠빰빰. 아이, 보관,
<clears throat> 뭐야, 이 <laughs> 벌집은 왜 여기 있는 거지?
보관을,
집 비싸서.
<laughs>
보관, 보관 키가 안 떠.
열심히 마우스를 움직이다 보면 조금씩 떠요.
뭐 장파님을 위해서 샀음.
맞아.
뭐요?
전기.
뭔데요?
어?
와우.
안 열려, 뚜껑.
어?
어?
물만 내려줘.
어, 이제 여기 앞에서 이거 하면 되겠다.
<clears throat>
뭐 하는데요?
있지?
아, 그 이상한 짓 좀 하지 마.
<laughs> 아니,
니랑 있을 때 하지 마, 언제 해.
이거 하지 말래요.
<laughs>
음, 뭐 사지? 어? 프로 손전등이 사일이었구나. 가자.
오, 뭐야? 저거는 뭐야?
뭐지, 이건?
와, 미술이다. 미술의 세계란.
<clears throat> 심오한 걸 정말? 나도, 나도.
다 가져왔어요?
아니요, 프로 손전등 좀 늦게 와요.
네. 아,
파님 심심하겠다.
이거 손전등 받고 가자.
그러게.
<laughs>
짜잔.
아니, 거기 누가 가면 쓰래?
<laughs> 귀여워.
하트.
아, 가면을 써서 뒤진 거구나.
어.
<laughs>
밑에 있으면 죽어.
그러게.
이거 하나는 끝이야. 이제 가도 돼.
뭐야?
가자.
오래 쓰고 있으면 죽나?
뭘요?
가면.
아니요, 그냥 쓰자마자 죽어요, 사실.
그래요?
네.
올라가고 나면 제접할게요.
네. 아, 근데 열한 시 반인데?
<clears throat> 응? 뭐가 생겼다.
어, 어, 꺼야 되나?
일단 나 화장실.
네?
네?
네.
아, 아.
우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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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하하.
어, 맞는가?
내 몸값 왜 못 올렸어?
안,
<laughs>
그 정도의 공감.
누가 요거 먹 누구야? 어떤 똥손이 나를 영혼으로 만들었어? 님?
누구였더라? 나
<laughs>
누구였지?
아니야.
마지막으로 돌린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야. 응, 저 아니었어요. 저기, 저기 손가락질 했네.
아니, 이름씨가 백사십사 원으로 올린 거 동백이가 한꺼번에
햄.
<laughs> 아, 가면이 된 동백이님을 죽어서 벌 받은 거네.
똥쟁이.
<laughs> 을 위한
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이씨.
아, 난 누지도 않았어. <laughs> 왜 물만 내려가는 거야?
얼마나 써지끼는 거임? <laughs>
아, 뭔 소리야? <laughs> 어, 뭐야.
얘 왜 안 들어?
텔레포트 하나 더 생겼네? 뭐임 이거?
이게 그 던전 안으로 가는 거.
어, 이것은?
갇힐 수도 있어? 가게 되면은?
어, 이거 한번 드려볼까? 이거 한번 해봐요. 이거 왼클릭, 왼클릭해요, 왼클릭.
뭔데요? 왼클릭?
응.
뭔데? 어!
어? <laughs> 왜 저게 뭔데? 왜 뭔데?
아!
너도 한번 해봐, 너도 한번 해봐.
<laughs> 아니, 왜 이래?
어,
왜 이러죠? 아, 뭐야?
너도 한번 해봐, 너도 한번 해봐.
Feel so good.
오!
어, 오, 나 이, 오!
<laughs> 마약이다, 마약.
마약 그 자체.
이가 되죠.
아,
아, 진짜.
미쳤나봐.
아, 웃긴다. 정확히 뭐야?
몰라.
마셔보세요.
스태미너가 안 나는 건가? 계속하면?
쭉 빨아봐요.
다 마신 거 아니야?
아, 다 먹은 건가?
뭐지?
다 썼나 봐.
어, 마시면서 달리면 스태미나가 좀 덜 달걸요?
아, 어, 흔들 수 있다.
아, 다 썼다.
오.
다 썼다고요. <laughs>
영혼까지 끌었어. <laughs> 더 줘! 더 줘!
<laughs>
악기야?
야, 기다려줘.
말아.
<laughs> 기다려줘. 우리 합을 맞추는 거예요.
가자, 가자. 손! 손 공해, 손 공해.
야, 소원공예다.
저거 내가 쓰려고 산 건데. 왜 다 마심? 돼지
다 봤어.
야, 안 돼.
새끼 진짜.
안 돼.
죽어버리고 싶네 진짜.
아이, 맛있다. 아, 이거 어디서 파냐?
개웃기네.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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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느려, 느려, 느려. 아, 잠시만. 스태미나, 스태미나. 잠시만. 스태미나가 없어. 어, 어, 아, 잠시만.
안 죽는데? 원래 두 번 맞으면 죽는데?
어, 뭐야?
함선에서는 안 죽나 봐요.
무적이다.
약하죠?
아유.
아, 웃긴다. <laughs> 외로운 음악가.
더 갈 거임? 여기까지.
고네야,
양성.
여기까지 할까?
아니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 그래요.
오케이.
오늘 재밌는 거 많이 나오긴 했어.
아, 재밌었다.
아, 웃긴다.
한잔해.
고생요.
나도 졌다.
닥쳐, 개새끼야!
<laughs> 한잔해.
닥쳐! 안 되겠다.
<laughs> 야, 맛있더라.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미산소 쫄더라.
오, 오. 뭐야, 저 괜찮은 거 맞아?
나왔는데?
터지는 거 아니야?
내려오고 있는데? 동백이 내려와!
우리가 진짜 올라가면 내가
중력을 거스르시는.
오,
아, 지금 다시 다행이다. 안 터진다고.
별일 없네. 그냥 잠시만.
터질 것 같은데?
왜 불났어요? <laughs> 왜 불났어요?
우리야!
아, 저
어, 뭐야?
다 썼나봐.
뭐야?
어, 다 썼어.
아니, 진짜 별일 없었다는 듯이.
<laughs>
어, 어, 뭐야?
어?
뭐 사라졌어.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뭐야?
재밌었잖아. 한잔해.
<laughs> 저게 뭐야?
공중급. 뭐야 이건?
이거 사다리야. 아, 내려놔요.
사다리?
내려놔요.
우와!
오, 뭐야?
올라가.
탈 수 있어요. 아, 여기는 안 되나 보네.
어, 안 올라가죠? 내려가서 되나봐요. 아비.
잠깐만.
오, 우와.
신기하다.
거의.
어.
아, 거기.
어.
아, 엉덩이 치워, 이씨.
어, 삐, 삐?
어? 아.
아, 아, 사다리, 사다리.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백만 스물넷.
공중에서 안 돼.
와, 잘 날아갔다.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씨.
어, 왜 이래?
<laughs> 뭐야. 어, 어, 어. 아니, 중량이 나야지.
아, 웃기다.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제트팩 서비스 한번 써보세요.
네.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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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오, 야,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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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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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뭐야, 이게.
방금 삼백육십 도 회전 뭐야?
아, 써보셈, 써보셈. 쓸 사람 써봐. <laughs> 저 충전해야 돼요.
뭐야? 어떻게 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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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들.
뭐야? 아, 난.
재밌었다.
써볼 사람. 얘, 나 이거 폭발물 아니야.
없는 듯?
써볼 사람.
근데 써본 사람들은 알걸? 이거 되게 불안하다는 거? <laughs>
써볼 사람.
나 써볼래.
익숙해져야지. 우리 나중에 이거 다 써야 되는데.
싸.
어?
아, 누우세요. 누우세요.
정답! 나사!
언니가, 어야!
<laughs>
이게 뭐야?
뭐지?
냅다 돌진하시는데.
다들 의아해. <laughs>
은지님도 해보세요. 은지님 아니죠?
무서운데.
아예 안 다쳐요.
오! 오!
뭐야, 없어졌어. 뭐야, 오, 뭐야. 오! 여기로 오지 마!
어, 그랜절이다!
안녕하세요?
그랜절이다, 그랜절!
이상한데.
<laughs>
뒤로 가는데? 뭐, 뭐야?
얼마나 꿀잼 드립을 들었으면.
뭐야?
아, 재밌구만.
이제 탈차 주세요. 탈차 안 해봐.
네.
나는 괜찮음.
왜?
왜? 왜?
난 다음에
괜찮다는데 눈앞에까지 가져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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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안 해?
괜찮아.
<laughs> 이래도 안 해?
아.
오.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오, 안정적이다.
안정적이야.
왜,
얘가 이 사람 잘 타는
아, 얘 스페이스바
뭐야, 왜 잘 타?
사람이네.
눌렀네.
왜 잘 타?
잘 타네.
그니까.
야?
뭐임? 어떻게 한 거임?
그러니까.
오,
오.
방향키
뭐야?
안 눌렀는데?
눌러봐.
오!
오,
오!
오, 오,
뭐야?
우와!
우와, 제대로 탄다.
어?
그러게.
야!
어?
잘 타는데?
우와, 우와,
오,
어?
저거.
아, 재미가 없어서 안 탄다 했구나?
오.
아, 많이 타봤구나.
잘했어.
어, 시시해가지고.
아, 그런 줄 몰랐네.
이 마스터였구나.
야, 어떻게 그렇게 하지?
알겠어.
존나 무섭다. <laughs>
<laughs>
오, 오, 잘, 잘 탄다, 잘 탄다.
어, 어, 이거다, 이거다. 어!
오.
뭐야, 어떻게 했어?
어떻게 하는 거임?
<laughs> 점점 까매지는데.
여기 어디?
여기 사람이
야, 이게, 야, 이게 스모크 치킨이지.
야, 그거 한 다섯 개 사자.
맛있지. 좋아, 좋아.
왜, 왜?
우리 도박 많이 해야 돼, 근데 그러면.
도박 많이 해야 돼.
<laughs> 도박 많이 해야 돼. 일단
왜요?
여기
그림 팔아야 돼,
도박,
얼마인데?
그러려면.
도박 장려 게임이네.
우리 모나리자 팔아서 <laughs> 제트팩 사야 돼.
도박 장려 게임. 아, 웃긴다.
여기까지 할까?
응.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생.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템 떨어지고 나오는 거 이렇게 웃겨.
덜썩.